수학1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로그함수의 활용, 유형 6, log a의 x꼴이 반복되는 부등식. 유형 6, log a의 x꼴이 반복되는 부등식. log a의 x꼴이 반복되는 경우는 log a의 x를 t로 놓고 t에 대한 부등식을 풉니다. 이때 구한 해가 진수의 조건을 만족시키는지 확인합니다. 22번 부등식 log 2의 x분의 32 곱하기 log 2의 4x가 6보다 작거나 같다를 푸시오. 주어진 부등식을 다시 써보면 log 2의 32 빼기 log 2의 x 곱하기 log 2의 4 더하기 log 2의 x가 6보다 작거나 같다입니다. log 2의 x를 t라고 하면 x는 0보다 큰 범위가 되겠습니다. 5 빼기 t, 2 더하기 t가 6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3t 더하기 10이 6보다 작거나 같고 t제곱 빼기 3t 빼기 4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1, 4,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t 더하기 1, t 빼기 4가 0보다 크거나 같고 t는 4보다 크거나 같고 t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T가 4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는 log 2의 x가 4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이고 이 경우는 x가 2의 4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즉 x는 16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입니다. 그리고 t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는 log 2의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인데 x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런데 x가 0보다 크므로 여기에 x가 0보다 크다를 추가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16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고 0보다는 큰 범위가 되겠습니다. 23번 부등식 log 4의 x제곱 빼기 log 4의 x 곱하기 log 4의 2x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는 주어진 부등식을 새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2 로그 4의 x 빼기 로그 4의 x 곱하기 로그 4의 2 더하기 로그 4의 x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겠습니다. 로그 4의 x를 t라고 하면 x는 0보다 큽니다. 2t 빼기 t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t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2t 빼기 2분의 1t 빼기 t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고 t제곱 빼기 2분의 3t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2를 곱하면 2t제곱 빼기 3t 빼기 2가 0보다 작거나 같고 1, 2, 2, 1 마이너스 하면 t 빼기 2, 2t 더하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고 t는 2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로그 4의 x가 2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큰 것이므로 x는 16보다는 작거나 같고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1부터 2, 3, 4 해서 16까지이므로 자연수의 개수는 16개입니다. 답은 4번. 24번 부등식 1 더하기 로그 2분의 1의 x 로그 2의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의 해가 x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주어진 부등식을 다시 써보면 1 빼기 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입니다. 로그 2의 x를 t라고 하면 x는 0보다 큽니다. 1 빼기 t 곱하기 t가 마이너스 2보다 크므로 t 빼기 t제곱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t제곱 빼기 t 빼기 2가 0보다 작습니다. 1 마이너스 2 하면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고 t는 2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큽니다. 로그 2의 x가 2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큰 것이므로 x는 4보다 작고 2분의 1보다는 크겠습니다. 그러면 알파는 2분의 1, 베타는 4가 되어서 알파 베타는 2분의 1 곱하기 4 하면 2가 되겠습니다. 25번 부등식 로그 3분의 1의 x 전체의 제곱 더하기 a 로그 3분의 1의 x제곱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의 해가 x는 1보다 크고 9보다 작은 범위일 때 상수 a, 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은, 주어진 부등식은 로그 3분의 1의 x의 제곱 더하기 2a 로그 3분의 1의 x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입니다. 로그 3분의 1의 x를 t라고 하면 x는 0보다 큽니다. T제곱 더하기 2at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이고 x가 9보다 작고 1보다 큰 경우에 로그 3분의 1의 x는 x가 1일 때 0, x가 9일 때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T는 0보다 작고 마이너스 2보다 큰 범위입니다. 이 부등식이 이러한 해를 가져야 되므로 t에 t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T제곱 더하기 2t가 0보다 작으므로 2a는 2가 되고 b는 0입니다. A가 1, b가 0이므로 a 더하기 b는 1 더하기 0이 되어서 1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